지금까지 이런 콘텐츠는 없었다. CEO 톡, 톡 곽보현입니다. 오늘은 주식회사 제로페이의 박원순 씨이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하다고요? <laughs> 예, 맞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그 박원순 서울시장이 내놓은 제로페이 사업입니다. 그런데 왜 주식회사 제로페이의 박원순 씨이오라고 얘기하냐고요? 음, 간편결제 시장에 그 제로페이라는 것을 내놨는데 마치 상품을 새로 내놓고 시장의 플레이어로 뛰어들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그 비즈니스 포스트의 두 분의 기자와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에는 비즈니스 포스트에서 파워피플을 분석하는 김디모데 기자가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비즈니스 포스트에서 Who is 팀을 맡고 있는 김디모데입니다.
네, 그리고 이쪽에는 비즈니스 포스트에서 금융을 담당하고 있는 최석철 기자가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비즈니스포스트 금융증권부 기자 최석철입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저희들이 얘기를 시작해 보려고 하는데요. 그 박원순 시장은 왜, 왜 그렇게 제로페이에 목을 매는지, 박원순 시장은 왜 이렇게 목을 매고 있나요, 제로페이에?
자기 스스로도 조선시대 한성 판윤까지 통틀어서 최장수 서울시장이다, 이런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데요.
네.
근데 막상 박원순 하면은 떠오르는 그런 대표 사업이 없습니다.
딱 떠오르는 사업. 그게 지금 박원순 시장한테 왜 필요한 거죠?
아무래도 다음 스텝을 위해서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서울시장을 할 때 청계천 복원사업이라든지 아니면 대중교통체계 개편 같은 이런 성과들을 내서 대중에게 분명하게 각인이 됐고, 그것을 발판으로 대통령까지 당선이 될 수 있었는데요. 박원순 시장이 다음 단계, 즉 대선 후보로 나가려면 뭔가 강력한 한방, 그런 게 필요한데 그런 게 없으니 박원순 시장으로서도 좀 답답할 노릇이죠.
그러면은 제로페이가 성공하면 박원순 시장은 탄탄대로로 대권으로 이제 가는 건가요?
근데 그렇게 볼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박원순 시장이 작년에 지방선거에 이제 삼선으로 출마를 하면서 공약 중에서 제일 먼저 이제 소상공인 결제 시스템으로 서울페이라는 걸 내놨거든요.
네.
그 이후에 정부가 소상공인 지원 대책의 하나로 제로페이를 채택하면서 국정과제로 추진을 하게 된 거죠. 자기 공약이 이제 서울뿐만 아니라 전국에서 실현되고 있기 때문에 대선을 노리는 박원순 시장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아이템입니다. 게다가 이게 소상공인 결제 시스템이기 때문에 서민층에게도 굉장히 어필을 할 수가 있고, 경제에 능한 리더 뭐 이런 이미지를 가져갈 수도 있기 때문에 뭐 일석삼조라고 볼 수가 있죠.
그 저희가 그 박원순 서울시장이 잠재적인 대권 후보, 잠룡이다 뭐 이렇게 하는 것들은 뭐 사실 부인할 수 없는 것 같은데요. 중요한 거는 그렇게 박원순 시장의 목을 매는 제로페이, 그 제로페이가 정말 성공을 했나요? 어떻게 잘 되고 있나요?
네, 제로페이는 지난해 십이월에 시범사업을 시작한 지 올해 사월까지 가맹점이 십이만 곳을 넘으면서 빠르게 가맹점을 확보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홍보비와 비교하면 실적은 거의 제로 수준인데요. 서울시와 중소벤처기업부가 광고, 그다음에 홍보 인력 채용, 그리고 큐알키트 배포 등에 백육십억 원 정도를 사용했습니다. 백육십억 원 정도면 요새 많이들 사용하시는 배달앱의 한 해 마케팅 비용과 맞먹는 수준입니다.
어쩐지 제가 지금 고속터미널 그 지하상가에 가보니까 제로페이, 제로페이 쫙 깔려 있더라고요. 그냥 국민 세금 가지고 저렇게 홍보비도 많이 쓰고 또 사람도 많이 동원하고, 근데 실적은 제로 실적이라고 얘기하는데 실적이 어떤가요 도대체?
실제로 주변에서 제로페이를 사용하고 있는 사람들을 찾아보기 힘드실 겁니다. 사실상 소비자들한테는 흥행 실패, 폭망 수준인데요. 이렇게 폭망한 이유는 기존 결제 시스템과 비교했을 때 결코 간편하지 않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이름이 간편결제인데 간편하지 않은 거죠.
그 제로페이가 소비자들이 쓸 수 있는 자체 앱이 없습니다. 은행 앱에 이제 따로 이제 같이 끼어 있기 때문에 은행 로그인 또 해야 되죠. 큐알코드 잡아야 되죠. 근데 내가 얼마 썼는지 금액 넣어야 되죠. 그러니까 간편 결제가 아니고 거의 불편 결제예요. 불편 결제. 소비자들은 너무 불편하고, 그 가맹점주들은 어떻죠?
가맹점주들도 불편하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손님이 제로페이로 결제를 하면 가맹점주용 모바일 앱에서 확인을 해야 되는데요. 이 과정이 매장의 포스기와 연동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손님이 결제를 했는지 일일이 다 확인하는 절차가 번거로운 거죠. 또 누가 얼마나 결제를 했는지, 그리고 누가 결제를 하지 않았는지 이런 정보도 제공이 안 되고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 가맹점주들이 그냥 그걸 그 앱을 다 깔았나 봅니다. 어떻게?
그 제가 한번 돌아봤는데요. 가맹만 계약해놓고 실제로는 모바일 앱을 깔지 않으신 분들도 계시고요.
네.
일부 상인분들은 깔고 싶지 않은데 자꾸 공무원들이 찾아와서 깔았는지 확인을 하니까 귀찮아서 깔았다는 분들도 계십니다. 물론 공무원들 입장에서는 지금 서울시가 제로페이 실적에 따라서 각 자치구에 교부하는 예산을 주겠다고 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등 떠밀리고 있는 상황도 있습니다.
야심차게 내놓고 홍보도 어마어마하게 했는데 박 시장으로서는 정말 속이 많이 타겠네요.
아마도 속이 굉장히 많이 탈 겁니다. 이렇게 박원순 시장이 조바심을 낼 수밖에 없는 이유가 당내 입지랑도 좀 무관하지가 않은데요. 박원순 시장은 민주당 안에서 비주류고 뭐 팔십육 그룹이라든지 친문 이런 쪽하고는 조금 거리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박원순 시장이 여의도 용산 개발 계획을 내놨다가 김현미 국토부 장관이 공개적으로 제동을 거니까 또 전면 보류하고 뭐 이런 일들도 있었는데요.
네.
아무래도 이게 박원순 시장하고 정부 여당 사이에 뭐 일체감이 좀 떨어진다라고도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이거든요. 이렇게 당내 지지를 좀 크게 기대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박원순 시장은 어떻게든 서울시장으로 승부를 봐야 민주당 대선 후보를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아마 그 핵심으로 제로페이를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주변의 소비자나 가맹점 뭐 이런 건 모르겠지만 박원순 시장 개인으로서는 정말 제로페이가 잘 돼야겠네요. 그 제로페이 광고를 보면 눈에 딱 띄는 게 소득공제입니다. 그 착한 서울시민 당신에게 사십칠만 원이 돌아온다. 이런 광고가 나와 있는데 제가 듣기로는 이게 정말 달성하기 힘들고 그리고 관련된 법규나 이런 게 아직 다 정비가 안 되고 있다고 하는데 어떤가요? 이런 거는요?
이론적으로는 받을 수 있지만 현실적으로는 일반적인 소비자가 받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 광고는 제로페이 사용액의 사십 퍼센트를 소득공제액으로 인정해주겠다라는 부분을 홍보하고 있는 것인데요. 신용카드가 십오 퍼센트, 체크카드가 삼십 퍼센트라는 점과 비교하면 상당히 높은 혜택입니다.
그렇군요.
다만 광고대로 소득 환급액을 모두 받으려면 소득공제 한도액이 현행 삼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까지 높아져야 합니다. 하지만 이 한도를 늘리려면 조세특례 제한법이 개정되어야 하는데요. 일단 광고부터 시작한 겁니다.
그럼 법도 통과 안 됐는데 이렇게 먼저 광고하면 이거 과장 광고 아닌가요? 금융감독원에서 보면은 그 금융상품 과장 광고를 철저히 단속하고 있는데 이건 단속 안 하나요? 그리고 지금 여야가 막 이슈 때문에 여러 가지 이슈 때문에 싸우고 막 난리인데 그 법안이 도대체 언제 통과되겠습니까? 그거 말고 또 다른 혜택도 막 내걸고 있죠.
이 밖에 공공문화시설에서 할인 혜택을 제공하거나 결제액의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를 티머니 마일리지로 되돌려주는 방안, 그리고 신용기능을 추가하는 방안 등 많은 혜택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신용 기능이요? 자, 이건 완전히 다른 얘기입니다. 금융기관에서도 그 여신행위는 연체율을 관리하기 때문에 금융감독원이나 금융위원회에서도 굉장히 조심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간편결제 사업자들도 이런 신용기능이 쉽지 않거든요. 그럼 다른 간편결제 사업자들 입이 나오겠는데요, 이거는?
네, 카드사들이나 민간 결제 사업자들 모두 불만이 많습니다. 제로페이의 가맹점 수수료가 낮은 이유는 은행 등 민간 사업자가 일부 비용을 부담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건 정부만 받을 수 있는 혜택입니다. 앞서 말했던 소득공제 혜택 역시 정부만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겉으로는 벤처, 뭐 스타트업이나 다 도와주겠다고 하면서 서울시가 자기네들의 경쟁하는 그런 상품을 내놓고 완전히 뒤통수를 치고 있는 그런 격이죠. 그래서 저희가 주식회사 제로페이의 박원순 씨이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정말 벤처 그 스타트업들은 뭐라고 하나요? 좀 다른 대안을 내놓고 있나요? 좀 얘기가 있을 것 같거든요.
아마 박원순 시장은 지금 자신이 시장을 선도한다 이렇게 말할 겁니다. 하지만 이건 시장을 선도한다고 보기가 어려운 거죠. 왜냐하면 정부는 모든 사업자들이 가맹점 수수료를 낮추기 위해서 경쟁하는 환경을 만드는 데 예산을 사용해야 됩니다. 그리고 시장을 선도한다고 하면 애플의 스티브 잡스처럼 해야 되는 게 맞죠. 처음 상품을 내놓았을 때 소비자들이 보고 아, 이거 한번 써봐야겠다, 이거 편하다 라는 평가를 받아서 자발적으로 선택해서 점차 활성화되는 것이 시장을 선도하는 겁니다. 근데 지금 내놓은 제로페이 같은 경우에는 새롭지도 않고 전혀 편하지도 않은데 지금 정부에서 이거를 써라 라고 강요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정부나 서울시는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물론 시장이 제 기능을 못할 때도 있습니다. 경제학에서는 이걸 시장 실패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정부, 서울시 이렇게 공공기관은 그 실패된 시장을 잘 바로잡고 거기서 좀 공정하게 활성화될 수 있도록 감독과 정책을 만드는 것이 바로 이제 정부가 해야 될 일이죠. 근데 박원순 시장은 서울시 공공기관에서 해야 될 일은 안 하고 완전히 딴짓을 하고 있는데 말이죠. 그러면 이 제로페이가 실패하면은 박원순 시장은 도대체 어떻게 되나요?
적극적으로 밀어붙인 사업이 실패를 하게 되면 타격이 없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경제정책에서 이렇게 한번 실패를 하고 나면 대권 주자로서 더더욱 좀 치명적일 수가 있는 거죠.
그렇겠군요.
이 시점에서는 어떤 정치적으로 큰 어젠다를 설정하고 좀 새로운 아이템으로 옮겨가는 그런 exit 전략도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 제가 팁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지금 제로페이를 빨리 기부 문화로 바꾸는 겁니다. 그 따뜻한 마음으로 우리의 영세상인들, 소상공인을 돕자. 그래서 내가 한 번 더 결제를 한다. 그러면은 소득공제 이게 잘 안 돼도 됩니다. 그리고 좀 불편해도 상관없고요. 그냥 우리 따뜻한 마음으로 좀 도와주면 되니까요. 이렇게 하면은 좋은 exit plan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야기를 좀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눴는데 먼저 그 박원순 시장에게 제로페이란 네 글자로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제로페이는 여의보주다. 여의보주는 불교에서 말하는 보물구슬인데요. 우리들한테는 여의주라는 이름으로 더 익숙하죠. 이무기가 여의주를 가지면 용이 될 수 있다, 그런 건데요. 대신 과도한 욕심을 부려서 여러 개의 여의주를 가지려고 하면 용이 되지 못하고 이무기에 머문다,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박원순 시장한테 제로페이가 여의주 같은 역할을 할 수 있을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시장에서 바라본 제로페이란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시장에서 바라본 제로페이는 관치페이다. 결국엔 국민의 예산을 사용해서 민간 사업자들을 밀어내고 자신의 경쟁력을 갖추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로페이가 나온 의도, 그러니까 소상공인의 부담을 줄여주겠다는 데 모두가 동감하고 있을 겁니다.
그렇죠?
근데 자꾸 정부와 서울시가 제로페이를 써야만 착하다라는 프레임을 짜고 있는 것 자체가 바람직하지 않은 거죠. 지금 착한 시민은 제로페이를 쓴다고 하는데 제로페이를 쓰지 않는 대부분의 서울 시민들은 착하지 않게 되는 거니까요.
그러네요. 착한 시민이 되려면 제로페이를 써라. 좀 이상한데요. 어, 저는 네 자로 분식회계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박원순 씨이오는 국민이 낸 세금을 투자 자본으로 놓고 사업에 마음대로 씁니다. 그러니까 사업을 해서 실패해도 돌려드릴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러나 국민이 낸 세금은 정말 국민 한 사람 한 사람 피땀이 모여있는 돈입니다. 정말 국민에게 큰 빚을 지고 있는 것입니다. 엄연히 부채 계정으로 놓고 소중한 혜택으로 반드시 국민에게 돌려드려야 되는 겁니다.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어, 박원순 서울시장이 다 잘못하고 있는 건 아닙니다. 그 청계천에 있었던 중고 서점들이 점점 어려워지니까 이분들을 서울 책 보고라고 잠실에 이렇게 크게 모아서 정말 가보고 싶은 곳으로 만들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잘할 수 있는 걸 안 하고 그냥 시장 플레이어로 뛰어들어가지고 상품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비자, 가맹점주, 공무원, 그리고 벤처 스타트업 모든 분들한테 외면을 당하고 있습니다. 더 무서운 건 말이죠. 박원순 서울시장이 자신이 무엇을 잘못하고 있는지 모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시장, 마켓은 위대합니다. 시장은 때로는 냉혹합니다. 시장은 결코 강요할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 시장은 스스로 선택을 합니다. 시장은 바로 우리들 자신입니다. 오늘 CEO 톡톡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하기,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